혈당 낮추는 비법, 집에서도 쉽게 가능합니다. 이혜민 한의사가 셀프 혈당 관리 비법 알려드립니다. 6가지 혈당 관리 비법을 실시간으로 함께하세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눌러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안녕하세요. 한의사 이혜민입니다. 전체 당뇨인 중 20% 정도가 당뇨병성 말초신경병증, 즉 발저림으로 고생한다고 하는데요. 문제는 발저림이 향후 발괴사로 진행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발이 괴사되어 절단하게 되면 향후 5년 이내에 사망할 확률이 50%가 넘는다고 하니 절단한다고 해서 마냥 해결될 문제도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은 당뇨로 인해 발이 괴사됐던 40대 초반 남성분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병원에서는 발가락을 절단할 준비를 하라고 했는데 3개월 만에 발괴사를 완전히 졸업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오늘의 주인공 권땡땡님은 당뇨를 진단받은 해부터 발저림, 시림, 화끈거림 등의 증상이 시작됐다고 합니다. 당뇨가 오래되어야 합병증이 발생한다고 하는데 진료해보면 권땡땡님처럼 의외로 당뇨 초기에 합병증이 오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 후로도 종종 발바닥에 바늘로 찌르는 것처럼 찌릿할 때가 있었고 발저림도 있었지만 그러한 증상에 그냥 익숙해져 방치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3년 정도 지나자 피부 감각이 없어지기 시작했고 급기야 올해 4월부턴 종아리가 땡땡 붓고 너무 붓다 보니 진물이 흐르기 시작했고요. 이 상태에서 병원에 갔지만 결국 감염이 발생했고 피부색이 검게 변하면서 발가락도 괴사되기 시작했습니다. 병원에서는 발가락을 절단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아직 40대 초반밖에 되지 않으셨던 권땡땡님은 매우 절망했죠. 발가락을 무작정 절단하기보다는 다른 방법을 시도해보기로 했고 마침내 저를 찾아왔습니다. 발가락 괴사를 치료할 때 처방하는 한약치료는 명쾌합니다. 첫째, 발가락까지 순환이 잘 될 수 있도록 돕고요. 둘째, 염증을 확 줄이고 셋째, 새살이 돋게 합니다. 상처 회복이 되어야 하니깐요. 세 가지에 집중하는 한약을 처방했고 단 1개월의 한약 치료만으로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괴사된 피부 조직이 탈락하더니 탈락한 부위에 새살이 차오르기 시작하면서 눈에 띄게 회복되기 시작한 것이죠. 병원에서도 기적이라고 하면서 절단 수술 이야기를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권땡땡님은 너무나도 절망스러웠는데 한약만으로도 절단 없이 회복되는 걸 경험하니 너무 놀랍고 감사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2개월 정도를 더 치료하자 병원에서는 이제 완전히 회복됐다며 치료를 종결하자고 하였습니다. 상처가 완전히 아물고 새살이 잘 돋았기 때문이죠. 절단 얘기를 들은 게 불과 3개월 전이니 생사를 오고 간 느낌이라고 했습니다. 발괴사 치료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앞서 언급한 것처럼 세 가지 치료를 온전히 돕는 한약을 처방하기 때문입니다. 첫째, 발가락까지 순환이 잘 되게 하는 한약재와 둘째, 염증을 확 줄이는 한약재, 셋째, 새살이 돋게 하는 한약재, 이 세 가지 조합이 괴사 졸업을 돕는 것이죠. 순환이 잘 되어 발가락까지 산소와 영양 공급이 되고 감염을 일으킨 염증이 줄어들고 상처가 아물면서 새살이 돋아나게 하는 게 괴사 치료의 전부이니까요.
하지만 아직도 많은 분들이 괴사 치료를 망설이는 것 같습니다. 물론 40대 초반이었던 권땡땡님은 아직 신진대사가 활발하고 젊기 때문에 3개월 안에 완치까지 가능했고요. 보통 괴사로 고생하는 나이인 60대 이상의 경우에는 치료기간이 두세 배 정도 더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도 괴사는 막아야겠죠? 한번 괴사로 절단을 한 당뇨인들을 관찰해보니 50% 이상이 5년 이내에 사망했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괴사를 단순히 절단을 통해 해결하시면 안 되는 이유입니다. 절단한다고 해서 내 몸의 순환이 잘 안 되고 염증이 잘 생기고 상처가 잘 낫지 않던 기존의 문제들이 해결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향후에 괴사는 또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엔 괴사가 발생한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완전한 극복을 해야 합니다. 더불어 다음 7가지 증상 중 단 하나라도 발생했다면 당뇨발저림과 당뇨발괴사로 진행될 수 있는 신호이기 때문에 단 하나라도 해당한다면 관리와 치료를 서둘러야 합니다. 첫 번째, 손발이 매우 차고 찬물에 손발을 담그면 감각이 떨어짐. 두 번째, 피부색이 변색됨. 세 번째, 손발에 저림 증상이 나타남. 네 번째, 손을 누르면 피부색이 빨리 회복되지 않음. 다섯 번째, 손톱이 하얗게 변함. 여섯 번째, 손톱에 세로줄이 생김. 일곱 번째, 발톱이 죽고 두꺼워짐. 발이 괴사됐다고 무작정 절단하려고 하지 마세요. 발저림이 있는데 아직 괴사가 아니라며 방치하지 마세요. 발저림과 괴사 모두 하루빨리 치료해야 합니다. 추가로 당뇨 발저림을 비롯한 망막병증, 신증을 예방하기 위한 방법들을 셀프혈당 관리 편지로 정리했습니다. 아래 고정 댓글을 눌러 셀프혈당 관리 편지를 신청하시면 7일간 매일 아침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으니 따라해보시고 그 외에 당뇨 졸업을 돕는 음식, 운동, 수면 등 관리 비법까지 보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당뇨스쿨에 매주 3개씩 업로드되는 당뇨스쿨 영상 꼼꼼히 챙겨보기 힘드셨죠? 영상들 요약해서 카톡으로 보내드릴게요. 카카오톡에 당뇨스쿨이라고 검색해서 친구 추가하세요. 주 3회 업로드되는 영상과 월별 최신 뉴스, 당뇨인을 위한 제품 및 할인 정보 등을 매주 카톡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지금 바로 카톡 친구 추가하세요. 감사합니다.